이 시간이 좀 낯설으시겠지만 처음을 열어가는 건 여러분에게 익숙한 사람이 나오는데요. 우리 강유진 목사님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스트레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사람이 많네요. <laughs> 좀 어깨를 땡기긴 하지만 오늘도 스트레칭하고 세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팔을 최대한 당겨보실게요. 여기 팔을 최대한 여기 앞으로 당긴다듯이 눌러보세요. 그럼 되게 여기가 당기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쭉 올려요. 자, 저희 오늘은 긴 시간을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어느 쪽 할까요? <laughs> 이쪽 할까요?
네.
쪼조독스 가신 분들 아침에 스트레칭 안 하고 오신 분들이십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스트레칭 하시면 진짜 0.1mm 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스트레칭 많이 하셨으니까 손도 한번 한번 목도 많이 땡겨보실까요? 직장인 분들은 이제 컴퓨터 많이 하시면 목이 되게 아프실 텐데, 그러면 이제 거북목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잡아서 팔꿈치 잡아보세요.
아우, 안 잡히네.
잘 되시나요?
안 되는데요, 저는.
<laughs> 다시면 어깨가 펴지면서 거북목 자세가 좋아져요.
저는 안 되는데.
그래서 산책하시거나 하실 때 이러고 산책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 많이 해가지고 어깨가 이렇게 말려있는 거북목인데 이게 다 나아지거든요. 네. 이민희 전사님 조금 더 이렇게 <laughs> 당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정말 효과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 세 바시 시간을 할 때마다 우리 강유진 목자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예배 곧바로 마치고 성경 공부하는 게 조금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풀어주는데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난 세.바.시 시간에 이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처음 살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시냐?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리스도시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살폈습니다. 오늘은요, 먼저 그 예수라는 이름에 대해서 잠깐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요, 준호입니다. 영어로 쓰면요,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제가 미국에 잠깐 갈 일이 있었는데 사람들한테 이 이름 써주고 읽어보라고 하면 대부분 존호 이럽니다. 존호. 그래서 야, 전호 말고 준호 하면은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그냥 나를 차라리 준이라고 불러라. 6월이란 뜻인데 준이라고 불러라. 그럼 걔네가 준, 준 잘합니다.
이렇게요, 여러분, 한 가지 이름이지만 준호, 준, 이게 사실은 다 지금 똑같은 이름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한글 방식의 표기 방식이죠. 이 이름을 영어로는 우리가 Jesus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것이 처음 기록되었던 헬라어에서는 이 이름을 예수스라고 씁니다. 이분이 근데 예수님이 헬라 사람이 아니죠. 그리스 사람이 아니죠. 이분은 이스라엘 사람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름이 있는데 히브리식의 이름은 무엇인가? 예슈아입니다. 예슈아. 이 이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혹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이예수스, 예슈아라는 이름에는 어떤 뜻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이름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함이다. 오준호 목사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근데 이 예수의 이름 무엇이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라고요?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를 뜻하는데 곧 이것 역시 구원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뜻에는 구원의 의미가 확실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연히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는 여러 가지 관점 중에 하나, 구속사적인 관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구속사적 관점은 어떤 것이냐면요, 성경 전체 이야기를 인류의 죄 그리고 죽음, 그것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관점 안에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이 관점의 특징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놓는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은 모르시겠지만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이 OHP 영사기 옛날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구약의 말씀의 빛이 예수를 통해서 집중돼서 펼쳐지면 신약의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통해 예언되어진 하나님의 말씀들이 예수에게 집중되어지면, 아하, 하나님께서 구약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계속 말씀하고 계셨구나. 그래서 그럼 예수를 통해서 어떻게 구원이 펼쳐지지? 이게 이제 신약의 말씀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 관점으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면요, 아, 정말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은 이 땅에 처음 오시는 아기의 몸을 입고 오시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들려주는 책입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먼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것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에서 도대체 예수님 탄생을 어떻게 예언하고 있었는가? 예수님의 탄생이 가장 먼저 언급된 것은 창세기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원시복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사탄을 상하게 하는 자가 여자의 자손, 여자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뱀을 심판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여자의 자손이라는 말이요, 상당히 어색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이 창세기를 기록한 사람이 결국 모세인데 이 모세의 시대에도 사실은 부계 중심의 사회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자의 자손이란 말 표현이 매우 어색한 표현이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주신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사야 선지자 또한 이런 예언을 합니다. 보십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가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이것이 사실 사람의 논리와 경험과 지혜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놀라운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바라봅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의 가문을 택하셔서 특별히 이스라엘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이 너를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약속을 이삭을 이어서 그 아들 야곱에게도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님께서 그 층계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 나는 주 너의 할아버지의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처녀에게서 잉태할 이 아이를 아브라함의 가문, 이스라엘의 가문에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들 중에서도 이 유다 지파에서 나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너희 집에 영원한 왕을 세우겠다. 유다야, 너는 사자 새끼 같을 것이다. 나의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어먹고 굴로 되돌아갈 것이다. 엎드리고 웅크린 모양이 수사자 같기도 하고 암사자 같기도 하고 누가 감히 범할 수 있으랴.
임금의 지휘봉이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휘봉이 자손 만대까지 이를 것이다. 권능으로 그 자리에 앉을 분이 오시면 만민이 그에게 순종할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구약 성경은 이 처녀, 여자의 후손으로 처녀의 몸으로 오실 그 아이가 아브라함의 가문, 이스라엘의 가문, 특별히 유다 지파에서 날 것을 얘기하시는데요. 이것이 나중에 또 훗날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깃발로 세워질 것이며 민족들이 그를 찾아 모여들어서 그가 있는 곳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이새가 누구죠? 다윗의 아빠인데요. 이 사람의 가문이 어디죠? 다시 살펴보면 또 유다의 가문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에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사사들을 세워준 때와 달리 내가 너를 너의 모든 원수들로 보호하여서 평안히 살게 하겠다. 그뿐만 아니라 나 주가 너의 집안을 한 왕조를 만들겠다는 것을 이제 나 주가 너에게 선언한다. 너의 생애가 다하여서 내가 너의 조상들과 함께 묻히면 내가 네 몸에서 나올 자식을 후계자로 세워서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토록 튼튼하게 하여 주겠다. 아, 유다 가문에, 특별히 이 다윗 가문에서 영원히 세워지는 왕위가 있구나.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 예언의 말씀들을 이 성경 곳곳에 퍼뜨려 놓은 것일 것이죠. 특별히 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습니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 가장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근데 그의 기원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여러분, 이 이야기들이 전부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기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 지금 예언하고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특별히 다니엘은요, 이 메시아가 언제 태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정확히 예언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70 이레의 기한을 정하셨다라고 말하는데요. 계속해서 나중에 한번 말씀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2이레가 지난 다음에 기름을 부어서 세운 왕이 부당하게 살해되고 아무도 그의 임무를 이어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언제 태어나시고 또 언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실 건지를 분명하게 다니엘이 예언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사야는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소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를 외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일이 침례 요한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바라봅니다. 또 이사야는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는 그 아기가 하나님으로 불리게 될 것이다.
이 놀라운 예언. 여러분, 이 모든 예언이 한 사람에게로 집중되어서 그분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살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또 더 깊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그분께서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천하디 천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우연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일이었고 또 그 일이 가장 정확한 때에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하나하나 또 확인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